자, 이게 이제 모의고사나 수능 같은 거 보면 1, 2, 3, 4번으로 나오는 문제죠. 주로 1번에 나오는 문제. 근데 이제 막상 조금 약간 연습을 많이 안 해놓으면 당황할 수 있습니다. 그죠? 요 정도 난이도면 당황할 수 있어요. 일단 24라는 것은 8 곱하기 3입니다. 2의 3승 곱하기 3이라는 거지. 이렇게 쪼개볼 수 있어야 돼. 24라는 숫자 바로 4 곱하기 6 이런 거 떠오르면 안 돼요. 2 곱하기 12 이런 거 떠오르면 안 됩니다. 그지? 지수의 관점에서 볼 때는 항상 밑을 통일시키는 관점에서 8 곱하기 3이면 되겠구나, 이렇게 바로 떠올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얘가 이제 세제곱근으로 갇혀 있는 거죠, 지금. 그럼 얘를 풀어 헤쳐보면 세제곱근 2의 3승에다가 세제곱근 3을 곱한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럼 얘는 그냥 2입니다. 그죠? 그럼 2에다가 세제곱근 3을 그냥 곱해놓은 거랑 똑같은 거란 거고, 자, 얘를 정리해보면 9는 3의 제곱이에요. 얘 마이너스 3분의 2승을 했으니까 얘랑 얘를 그냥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4승이겠죠. 자, 이 두 개를 어떻게 할 거냐면 곱할 겁니다. 그럼 그대로 이 뒤에 곱해주면 되지. 마이너스 3분의 4승. 그러면 얘한테 맞춰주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얘를 3분의 1승으로 바꿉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밑이 통일되면서 지수법칙 쓸 수 있죠. 2 곱하기 3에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럼 어떻게 정리돼요? 아, 3분의 2구나. 그지? 그래서 3분의 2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